홈플러스 당당 치킨 먹어볼게. 홈플러스 당당 치킨 A. 홈플러스 당당 치킨 먹어볼게. 홈플러스 당당 치킨 A. 홈플러스 당당 치킨 먹어볼 건데 당당 후라이드 치킨 말고 당당 양념 치킨 말고 짠! 당당 매콤 새우 치킨 먹어볼게. 당당 매콤 새우 치킨 먹어볼게. 아, 이거 좀 가격이 좀 비싸. 아, 이거 구천구백 원이야. 구천구백 원. 참고로 당당 후라이드 치킨이 육천구백구십 원이고 당당 양념치킨이 칠천구백구십 원이잖아. 근데 당당 매콤 새우 치킨 이거 구천구백 원이다. 당당 매콤 새우, 당당 매콤 새우 치킨이라고 이거 구천구백구십 원 주고 샀는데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짠! 당당 매콤 새우 치킨이라고 구천구백, 구천구백구십 원 주고 샀어. 좀 비싸. 오, 이렇게 막 되게 푸짐하게 들어있고, 이렇게, 이렇게 새우, 약간 칠리새우 비슷한 거, 칠리새우 비슷한 것도 들어있고, 약간 그 양념치킨 비슷한 것도 들어있고 그래. 아무튼 먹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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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 음. 음. 양념치킨 맛이네. 음, 양, 양념치킨 맛이야. 양념치킨 맛이고, 새우 먹어볼게, 새우. 음. 음. 새우도, 새우도, 새우도 그냥 맛있어. 새우도 맛있어. 새우도 맛있네. 음. 이게 양념, 양념치킨도 들어있고, 새우도 들어있어. 새우도 들어있고, 약간, 약간 이렇게 마요, 약간 마요네즈 같은 것도 뿌려줬어. 약간 이렇게 하얗게 마요네즈 같은 것도 뿌려줬네. 음. 당당 매콤새우 치킨. 당당 매콤새우 치킨이라고 구천구백구십 원이야. 좀 비싸. 음, 맛있네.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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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칠리새우 비슷한 거 들어있어. 이게 칠리새우 비슷한 것도 들어있고, 치킨도 들어있고. 치킨도 먹고, 새우도 먹고, 치킨도 먹고, 새우도 먹고, 치킨도 먹고, 새우도 먹고, 일석이조, 일석이조 일타이피야. 음. 양념치킨, 양념치킨. 음. 맛이, 맛이 완전 양념치킨 맛이라기보다도 약간 양념치킨, <laughs> 약간 맛이 양념치킨하고 약간 비슷하면서도 약간 달달하네. 약간 달달해. 완전 양념치킨 맛은 아니고 약간 양념치킨 맛이 비슷하면서도 좀 달라, 좀 달라. 음.
치킨, 치킨. 치킨도 먹고 새우도 먹고. 음. 음. 치킨, 치킨. 홈플러스 당당 치킨, 매콤 새우 치킨 구천구백구십 원. 당당 치킨인데 당당 후라이드 치킨이 아니고 당당 양념 치킨이 아니고 당당 매콤 새우 치킨이라고 구천구백구십 원. 그냥 좀 가격이 비싸. 음. 치킨, 치킨. 음. 양념치킨하고 약간 맛이 비슷, 비슷한, 양념치킨하고 약간 맛이 비슷하면서도 맛이 좀 달라. 음. 맛이 좀 다르네. 음. 치킨, 치킨. 새우도 들어있어. 새우도 들어있고 그냥 뭐 치킨도 먹고 새우도 먹고 맛있어, 맛있어. 아무튼 맛있어. 양념치킨이랑은 좀 다른 맛, 양, 양념치킨이랑 약간 비슷하면서도 약간 맛이 다른, 다르네. 맛있어. 음. 당당 매콤새우 치킨 구천구백구십 원. 음. 되게 많이, 많이 들어있어. 많이 들어있어. 되게 많이 들어있어. 음. 약간 비, 약간 비싼데, 비싼데 맛있네, 맛있어. 음. 당당, 당당 치킨, 당당 매콤새우 치킨 맛있어. 음. 큰 거 먹을게, 큰 거. 큰 거 먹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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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네. 음, 맛있어. 당당 치킨, 매콤새우 치킨 구천구백구십 원. 약간 매워, 약간 매워. 음, 매워, 매워, 매워. 양념치킨보다도 더 맵다고 보면 돼. 양념치킨은 그렇게 안, 양념치킨은 그렇게 안 맵잖아? 근데 이거 약간 맵네, 약간 매워. 약간 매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당당 매콤새우 치킨 구천구백구십 원. 약간 매워. 음.